네, 안녕하세요. 큰쭌TV의 큰쭈입니다. 네, 오늘 할 게임은 바로 한국머더인데요. 진짜 오랜만이네. 이게 또 코드가 여러 가지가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코드를 알려드리러 왔습니다. 뭐 그냥 있긴 한데 일단 무야호입니다. 첫 번째 코드. 첫 번째 코드는 무야호. 혹시 얘 못 아냐? 지금은 이렇게 소리를 꺼둔 이유가 요게 음악이 있는데 그게 또 저작권 먹으면 안 되잖아. 어, 오이씨, 또 온다. 아. 소리 좀. 안. 이러면 안 들리겠지? 어, 오씨. 어! 어, 병아리다, 병아리다, 병아리다! 병아리라고! 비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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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씨. 아, 오, 아, 오, 씨. 어디로 오나 봐야겠다. 병아리가 못 오고? 일단 요거는 시야 방해되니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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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뛰어. 골드 먹으면서 일단 첫 번째 코드, 여기 상점에서 여기 있죠? 코드. 어? 골드 보석칼, 오케이. 일단 게임 하다 보면 보석칼을 주어지는데 일단 요거 요렇게 요런 순으로 가고요. 요거 무야호 칼입니다. 이 상점에 코드가 있는데 여기다가 그냥 무야호 치시면은 요 무야호 칼과 무야호 총을 줍니다. 아주 좋죠. 네, 요거 그 다음에는 초록색을 치시면은 칼 중에서 요거를 얻고요. 뭐 있지? 비켜봐 비켜봐. 넘길 수는 없나? 요게 여러가지 있습니다. 요게 요게 있는데 여기 두 번째 업데이트 기념, 업데이트 기념 이네요. 그럼 바로 코드 써봐야지. 어? 어, 아닌가? 그럼 망, 망했네. 일단 요, 어? 어씨, 뉴비보더, 뉴비보더! 뉴비보더! 아, 들든 뉴비가 보더입니다. 오케이. 좋겠다, 좋겠다.
으앙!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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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옷이 고수만 따라다녀. 아, 이러면은 이게 더 승상이. 아니, 나는 나 그냥 멀리 있어서 못 봤는데. 이거로 가자. 어! 어, 씨. 와, 비켜! <laughs> 으아, 죽었어. 일단 보자. 업데이트 기념. 아, 띄어쓰기를 해야 되네. 업데이트 기념. 여기서 엔터. 우와! 업데이트 기념 투. <gasps> 우와. 우와, 이게 아웃핏. 이렇게 하면은, 우와, 되게 신기해. 이렇게, 이렇게 하고 게임에 들어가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무슨 스킨이지? 코드 히스토리. 이렇게 반대쪽으로 보면은 뭐야호 하는 게 보입니다. 이렇게 되죠? 화, 좀 화질 깨졌긴 했는데 요거는 어디서 얻는 거지? 요거하고 요거는 얻었는데 요 두 개를 모르겠어. 일단 요게 나와있는 게 요 아웃핏 코드로 나온 것 같은데 이거는 뭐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어. 어. 잠수 모드를 하면은 안 들어가줘요. 그러니까 좋은 거지. 와우. 코인 열합? 여기에는 숨으지도 못하고 그냥 정면 승부를 해야 되는 아주 어려운 곳이죠. 오야, 멋지게 변했다. 우와, 깐지 대폭발. 애들이 너무 많아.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도망가자, 도망가자. 아씨, 뭐 너 누구야? 나 총인데. 정치만 살리면 살려줄게. 어? 소리 났다, 소리 났다, 소리 났다. 칼 소리가 났는데. 야, 누가 뭐더냐고. 누가 뭐던지. 음, 모르겠다. 우왕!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디서 칼 소리가 난 거지? 잠시만. 칼 소리가 났긴 났는데 어딘지를 모르겠다.
우와, 뛰어! 뛰어, 뛰어! 어! 아니, 잠시만! 어? 칼 소리는 나는데. 어? 저 있다. 어, 이거를? 얍. 오케이. 끝. 와씨, 무섭다. 이게 코드를 치니까 아웃핏. 그 게임 안에서는 이렇게 보이는 포인트를 얻을 수 있네. 아니, 스킨을 얻을 수 있네. 와. 개꿀? 이거는 새싹이 있는 거고. 오. 이게 제작자분 스킨인가? 쌍칼. 일단은 요거를 하는 방법은 모르겠다. 이게 보니까 나팔총? 그런 거 같은데 일단 찍어봐야지. 나팔총. 어, 역시 아니었어. 이걸 어떻게 할까? 자, 일단 이렇게 나오고, 아, 모도도 안 걸리네. 일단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이 내 스킨을 모른다는 거. 저쪽 안에서 소리 나면 병아리가 뭐더야. 병아리가 뭐든. 너 뭐더지? 잠시만. 뭔가 이상해. 이제 시프트락을 키면은 이렇게 피하고, 왼쪽으로 피하고, 우악! 피하고. 일단 같은 사람이 murder가 될 확률은 되게 적다. 그러니까 뭐 전판에 murder가 걸린 사람이 murder가 아닐 확률이 조금 있다. 근데 연속으로 걸리면 진짜 진짜 운이 좋은 거다. 여기는 어딘지 모르겠는데 뭐지? 뭐야? 안 얹어지네? 오. 와, 딱 깔만춤인데. 칼소리다. 약간 보조칼로. 그리고 무야호 이런 거를 하고 하면은 죽일 때나 총소리가 달라지게 되는데 바로 무야호 소리가 난다는 거. 어? 또 murder네? 야씨, 저거 핵 아니냐? 운이 겁나 좋네? 말하니까 이게 걸리네. 그리고 요거는 좀 그 뭐라 해야 되지? 밝기가 좀 높다랄까? 일반 murder보다? 아웃핏이 원래는 요걸로 살 수 있는 거거든요.
일단 요거 종료시키고, 빌더맨, 머더투 제작자, 어, 리미티드 부자, 어, 이렇게 여러, 이렇게 보이고, 카리팩트 상자에서 뽑거나 아니면은 아이템 이렇게 얻으실 수 있다는 거고, 장난감은 우와 겁나 많죠? 일단 저는 아무것도 안 살 거기 때문에 스킨은 제가 가지고 있는 요거 말고도 이거를 뭐라 해야 되지? 관통, 요거는 쿨타임이 적어지는 거고, 얘는 속도가 빨라지는 거, 얘는 평상시에 저 이거 쓰레기더라고요. 저거 써봤는데 목숨이 두 개가 됩니다. 요거는 날지도? 이게 머더의 고스트, 요거는 그 엑스레이, 이거는 닌자 머더투에, 요거는 haste, 요거는 머더에도 있는 거. 머더에 없는 거라면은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런 거. 오, 해, 어? 데모는 요게 하고 같이 나오는 거 있잖아요. 사만 오천 개 모으면은 겁나 좋은 거를 주는데, 이, 근데 이게 너무 많이 모아야 된다는 게 단점이죠. 왕, 공중에 또 있어. 와, 공중부양을 하네. 근데 머더는 하나도 안 걸려. 나는 이거 한번 많이 사보고 싶다. 아니, 이거 너무 말이 안 되잖아. 와, 이거는 말도 안 돼. New 아이템 팩? 토끼? 팔 비트 바다 패키지, 가족 패키지. 아, 아 옛날에도 요거 있었는데. 근데 이게 너무 모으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니, 이게 어떻게 모으지? 현질 하는 거 말고는 되게 어렵거든. 삼, 이, 일, 땡. 에이, 또 머더 있니? 오케이, 머리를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또! 어, 도망칠 수 있어요. 와씨, 잠시만, 이거 조심해야 돼. 어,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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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쫓아오지 마. 쫓아오지 마! 저, 아, 이게 바로 로비가 보이죠? 이게 바로 전망view입니다. 끝내주죠? 뚫어져 있는지, 어? 여기는 못 지나가네. 여기로는, 어? 웬 투명벽이 있네. 요거를 X 표시로 이렇게 딱 뜨게 하면은, 이렇게 딱 뜨죠잉?
이 사람이 또 murder이면은 진짜 해급이다. <laughs> 세 판 연속이면은 말이 안 되죠. 여기가 넘어갈 수 있다면 참 좋았을 텐데 안 넘어가죠. 머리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나? 일단 왼쪽으로 빠져서 이쪽으로 와서 일단 일 층을 둘러보도록 하죠. 사람들이 죽지도 않는 거 보니까 머더가 지금 뜸을 들이고 있거나 아니면 장수 중이다 이런 추측이 있... 어? 이건 뭐지? One, two, one prayer. 뭔 뜻이야 저거. 잠시만, 너 murder니? 사람이 안 줄어드는 것 같은데. 어? 잠시만요. 지금 칼소리가 바깥에, 바깥 아니면 이 층에서 소리가 들리거든요. 어? 어? 와, 제가 뭐, 아니, 제가 그거였어? 야, 레알 대박. 오. 와, 근데 이거 가격이 너무 말이 안 돼. 아니, 이런 패키지 좀 줄여주지. 이제 아까 병아리 그 스캔분들은 다 나갔네. 네, 오늘은 이렇게 해봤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막혀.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 어씨, 목 맥혀. 잠시만요.